거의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 중급 정도 되는 cavity back 아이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스릭슨 GX5나 GX7 같은 아이언이죠. 헤드 뒷면을 파내서 무게를 주변부로 배치했기 때문에 때 헤드의 뒤틀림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공이 휘어지는 것을 어느 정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죠. 무게의 많은 부분이 헤드 하단부로 배치되기 때문에 클럽의 안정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파내고 필요없는 무게를 걷어냄으로써 헤드를 좀 더 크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 실수했을 때 공이 휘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고, 다만 너무 과도한 cavity back 아이언은 뒷면을 많이 파내서 무게를 더 많이 주변부로 배치하고 헤드를 더 크게 만든 안정감이나 결과에서는 좀 더 좋을 수가 있지만 헤드가 너무 커짐으로써 타구감과 타구음 같은 이런 피드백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감성적인 재미를 좀 반감시키는 한 중급 정도 되는 cavity back 아이언이 거의 모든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적당한 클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머슬 백 아이언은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뒤가 완전히 막혀있는 아이언 단점은 헤드의 모든 무게가 헤드 중심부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잘못 맞았을 때 헤드의 뒤틀림이 공이 잘 휘어진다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뒷면이 막혀있는 꽉 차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헤드의 무게가 높아지고 그래서 헤드를 크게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헤드가 작기 때문에 예민하고, 하지만 예민하고 공이 잘 휘어진다는 단점이 상급자들이나 프로에게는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내가 의도한 대로 공이 잘 휘어지는, 상급자나 프로들은 공을 일부러 휘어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공이 잘 휘어진다는 것은 내가 의도한 대로 공이 잘 휘어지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언들에 비해서 무게 중심이 약간 높기 때문에 약간 낮은 탄도 강한 구질을 만들 수 있다는, 그리고 헤드의 무게가 중심부에 집중되어 있어서 다른 아이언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묵직한 타구감과 타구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이라면 백 안에 넣고 있을 때 폼 좀 나죠. 보통 3번 아이언, 4번 아이언, 5번 아이언 정도를 롱아이언이라고 부르는데요. 내가 롱아이언을 써도 괜찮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대략적인 기준을 말씀드리면 7번이나 6번 아이언 헤드 스피드를 기준으로 했을 때 7번이나 6번 아이언 헤드 스피드가 80마일 정도 나온다면 5번 아이언까지 쓰는 게 괜찮고요. 한 85마일 정도 나온다면 4번 아이언, 그리고 90마일 가까이 나온다면 3번 아이언까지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다른 변수들도 많이 있지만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헤드 스피드가 나올 때 제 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6번이나 7번 아이언이 80마일 정도 나오는 분들이 4번 아이언이나 3번 아이언을 치면 그냥 5번 아이언과 거리는 비슷할 겁니다. 탄도만 낮아질 뿐이지 3번이나 4번 아이언을 쓰는 의미가 사라지죠. 그래서 7번이나 6번 아이언의 헤드 스피드를 대략적인 기준으로 무난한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이버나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해서 클럽이 약간 닳아도 성능적인 저하 현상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웨지라는 클럽은 오래 사용해서 연습을 많이 해서 페이스면에 있는 그루브가 많이 마모되고 많이 닳았다면 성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자주 쓰는 웨지를 1년에 2번, 3번, 4번 바꾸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연습용 웨지를 따로 가지고 다니는 프로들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웨지라는 클럽은 이 그루브의 상태가 성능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와 아이언과 퍼터는 자주 바꾸지만 웨지를 제일 오래 쓰는 경우가 있죠. 그런 측면에서 내가 웨지를 오래 사용했거나 그루브의 상태가 좋지 않다면 교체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모든 부분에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크리브랜드 웨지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 3번 우드가 필요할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필요 없습니다. 물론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 3번 우드는 큰 장점이 없습니다. 프로들의 클럽 구성을 보면 3번 우드가 거의 꼭 있죠. 3번 우드를 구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프로들은 3번 우드를 드라이버 대신 쓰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프로들의 헤드 스피드나 스윙 일관성에서는 3번 우드가 제거리가 나가고 잘 휘지가 않기 때문에 사용해도 문제가 없지만 아마추어 분들의 헤드 스피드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의 스윙 일관성에서는 3번 우드는 그냥 안 떠서 안 나가는 클럽, 그냥 잘 휘어서 안 나가는 클럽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히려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5번 우드나 유틸리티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죠. 물론 어느 정도 높은 수준에 올라간 아마추어 골퍼분들이라면 3번 우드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 평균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3번 우드가 크게 필요 없습니다. 유틸리티 하이브리드 클럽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 필수 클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유틸리티나 하이브리드 클럽은 개발 단계부터 우드와 아이언의 중간 형태로 개발된 클럽이기 때문에 우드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아이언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평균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조금 더 넓적하고 둥글둥글한 우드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클럽이 더 좋습니다. 조금 더 높고 부드러운 탄도를 만들 수가 있고요. 약간 실수해도 웬만큼의 비거리와 방향성을 보장해주는 관용성이 훨씬 좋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에게는 우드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클럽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골퍼분들의 비거리를 생각했을 때 22도 정도의 로프트를 가진 4번 하이브리드로 우선 시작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클럽의 구성에 따라서 내 비거리에 따라서 하나씩 추가하거나 로프트를 좀 변경하는 식으로 하이브리드와 유틸리티 클럽을 사용해 주신다면 내 골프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 출시되고 있는 드라이버는 헤드 바닥면에 한 개 이상의 무게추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게추의 위치에 따라서 헤드의 성향이 달라지고요. 그리고 무게추의 위치를 바꿔서 헤드의 성향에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우선 무게추가 헤드 뒤쪽에 있으면 고탄도 드라이버고요.
무게추가 페이스면 가까이, 헤드 앞쪽에 있으면 저탄도 드라이버입니다. 그리고 무게추가 샤프트 쪽에 가깝게 힐 쪽에 있다면 드로우 성향의 드라이버고요. 무게추가 toe 쪽에, 헤드 앞쪽에 있다면 페이드 성향의 드라이버입니다. 무게추의 위치를 바꾸거나 무게추의 무게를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적절하게 조합을 해주신다면 본인의 구질의 단점을 보완하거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드라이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드라이버 샤프트를 선택할 때 고민하시는데요. 지금 본인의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가 85마일에서 95마일 사이라면 50g대의 R이나 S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본인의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가 95마일에서 105마일 사이라면 60g대의 R이나 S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05마일을 넘어가면 60g대 S나 60g대 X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고요. 드라이버는 거의 무조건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사용을 하죠. 그라파이트 샤프트의 특성상 같은 무게, 같은 강도, 전혀 다른 결과, 전혀 다른 성향을 보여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골퍼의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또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략적인 기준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 기준을 참고해서 여러 번 시타를 해보시고요. 그 시타에서 얻은 결과를 통해서 볼의 탄도나 구질이나 백스핀 같은 여러 가지 결과를 참고해서 조금씩 조절하면서 나에게 맞는 드라이버 샤프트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골프 그립도 사이즈가 있습니다. 조금 두꺼운 그립이 있고 얇은 그립이 있고, 그리고 종류에 따라서 조금 단단한 그립이 있고 조금 부드러운 그립이 있고, 퍼터를 제외한 다른 클럽들은 같은 사이즈, 같은 종류의 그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골프는 굉장히 감각적인 운동이죠. 그립에서 많은 감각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같은 사이즈, 같은 종류의 그립을 간혹 7번이나 드라이버만 그립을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도 내 그립 사이즈와 종류를 확인해서 같은 그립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웨지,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그립을 조금씩은 다른 종류를 사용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이제 두꺼운 그립을 사용하는데 이 사이즈의 그립을 좀 구하기가 어려워서 이것저것 우선 사이즈만 보고 사용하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섞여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유로 그립을 섞어서 쓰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 분들이라면 같은 사이즈, 같은 종류의 그립을 사용하는 것이 감각적인 측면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할 겁니다. 골프 장갑은 크게 하피와 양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피 장갑, 합성 피혁, 인조 피혁, 세탁과 세척이 가능하고 땀을 먹은 상태로 보관을 해도 비슷한 컨디션을 유지합니다. 다만 양피 장갑에 비해서 그립감이 떨어진다는, 양피 장갑은 천연 가죽이죠. 그래서 그립감과 밀착감이 좋다는, 세탁과 세척이 까다로운 편이고 땀을 먹은 상태로 보관을 하면 굳어버린다는 이런 특징으로 봤을 때 라운드나 연습을 가끔 하시는 분들은 보관이나 관리가 용이한 합성 피혁 장갑이 좋고요.
반대로 연습을 거의 매일 하시거나 양피 장갑이 좋겠습니다. 저는 연습과 라운드를 아주 가끔 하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릭슨 투어 솔로텍스 장갑도 하피 장갑이지만 양피 장갑 못지않게 아주 얇기 때문에 그립감과 밀착력이 굉장히 좋은, 양피 장갑의 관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가 사용하는 스릭슨 투어 솔로텍스 장갑, 이 하피 장갑을 사용해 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골프화는 spikeless 골프화와 스파이크 골프화가 있죠. spikeless 골프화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집에서부터 연습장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러면 운동화와 똑같은 거 아니냐? 운동화와는 다르게 밑창이 조금 더 두껍고 바닥면에 조금 더 많은 돌기와 텍스처가 있기 때문에 골프 스윙에는 더 도움이 되는, 하지만 spikeless 골프화 같은 경우에는 실전 필드에서는 약간 미끄러질 수가 있는데, 특히 스윙이 좀 흔들리는 분들, 하체가 흔들리는 분들은 spikeless 골프화가 잔디에서는 좀 더 미끄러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필드에서는 스파이크 골프화가 장점이 있는데요. 스파이크가 지면을 조금 더 단단하게, 스파이크 골프화가 조금 더 좋습니다. 다만 스파이크 골프화는 우레탄 바닥이나 대리석 바닥, 약간의 물기만 있어도 잘 미끄러지기 때문에 국내 골프 연습장 환경과는 조금 안 맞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일상생활과 연습장에서는 spikeless 골프화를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실전에서는 스파이크 골프화를 사용하시고 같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기 플레이를 하는 정도, 컨디션이 좋은 날은 80대 중후반 정도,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90대 초중반 정도, 항상 같은 볼로 이 정도 점수라면 골프가 어느 정도 일관성이 생기고 안정화된, 항상 같은 볼로 플레이하는 것이 일관성이나 감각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볼에 따라서 비거리의 차이가 생기는데, 내가 7번 아이언으로 140을 계산하고 150을 가거나 135m를 간다면, 그리고 웨지샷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에 따라서 백스핀의 차이가 많은 편인데, 항상 같은 스윙으로 쳤을 때 많이 굴러가고 적게 굴러가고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은 공으로 일정한 비거리로 일정한 백스핀으로, 퍼팅도 마찬가지인데요. 공이 단단하거나 공이 부드럽거나 이런 타구감에 의해서 퍼팅은 거리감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같은 감각으로 치는 것이 이런 거리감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볼은 모든 부분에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스릭슨 볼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7번 아이언이 80마일, 드라이버가 90마일 정도의 헤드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우레탄 커버를 가진 3피스나 4피스 골프볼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스피드보다 부드럽다면 우레탄 커버의 3피스나 4피스 볼이 비거리에서 좀 손실이 생기면서, 골프는 우선 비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헤드 스피드를 기준으로 볼을 선택을 하는데요. 7번 아이언이 80마일, 드라이버가 90마일 정도 나온다면 어느 정도 파워와 스피드를 확보했기 때문에 우레탄 커버를 가진 3피스나 4피스 골프볼을 써도 비거리에서 큰 손실 없이 높은 백스핀과 안정감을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경기력 측면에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7번 아이언이 80마일, 드라이버가 90마일 정도 스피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스릭슨 지스타 같은 모든 부분에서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우레탄 커버를 가진 3피스나 4피스 골프볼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골프 클럽은 ferrule이라고 하는 연결되는 부분을 좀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한 부품입니다. 간혹 이 ferrule이 헤드와 좀 벌어지면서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클럽 성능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간혹 이렇게 ferrule만 벌어진 게 아니라 샤프트와 헤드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약간 빠지면서 ferrule까지 같이 벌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스윙 중에 헤드가 빠지거나 뭐 날아가거나 이런 안전사고로 연결될 수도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나 우드 같은 경우에는 뭐 피팅 샵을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겠지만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아이언들을 쫙 꺼내서 길이를 비교를 해보시면 보통 아이언들은 일정한 간격으로 길이가 차근차근 올라가게 되는데 헤드와 샤프트가 빠져서 ferrule이 벌어졌다면 그 클럽의 길이만 다른 클럽들과 뭔가 조화롭지 않게 지금 내 아이언의 ferrule이 어떤 문제로 벌어진 것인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드라이버나 페어웨이 우드, 유틸리티, 헤드 커버는 꼭 씌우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라운드를 할 때나 연습을 할 때 편의상 헤드 커버를 벗겨 놓는데요. 뭐 자잘하게 헤드끼리 부딪히는 뭐 기스나 상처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보통은 아이언을 꺼내면서 헤드의 윗면을 때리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 출시되는 드라이버들은 헤드의 상단부를 카본으로 만들어서 투피스로 이제 부착하는 드라이버들이 많은데 아이언을 꺼내면서의 이런 충격이 심할 경우에는 크랙으로 연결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언을 꺼낼 때 이 충격이 쌓이고 쌓여서 그리고 공을 치는 충격도 같이 쌓이고 쌓이면서 헤드 상단부의 카본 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헤드가 풀 티타늄이라면 뭐 그런 문제가 없겠지만 실제로 헤드 상단부가 떨어져 나가면서 뭐 AS를 헤드 상단부가 떨어져 나가면서 안전사고로 헤드 커버의 분실 문제도 있기 때문에 라운드에서나 연습에서나 헤드 커버를 꼭 씌우는 습관을 가지는 것도 좋겠습니다.
Running wild, I'm running for my life.